찬송가 438장, 통일찬송가 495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1절과 2절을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주님의 얼굴을 가까이서 보는, 또 주님의 얼굴만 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으로부터 오는 축복도 마음껏 누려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만큼 이 땅에서도 오늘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잠언서 11장입니다. 잠언 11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상에는 이 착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어서 사람을 속여서 재물을 취하는 자들이 꽤나 있습니다. 신문을 보면 보이스피싱, 폰지 사기, 다단계 판매 이런 정도의 여러 가지 사기를 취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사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정도까지 심하진 않지만 알면서 혹은 모르는 가운데 이 저울을 속이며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오늘 솔로몬은 이 부정적인 상업 행위에 대하여 교훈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 상인들이 이 저울로 무게를 달아서 물건을 판매하던, 근데 그때 이 사람들이 저울을 속이는 것이죠. 부정입니다. 솔로몬은 그런 사람들은 제 꾀에 속 넘어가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그때는 저울로 속였다면 지금 시대에 이 저울로 속이는 것 같은 부정은 어떤 것이 있을까? 예전 그대로 무게를 속이는 사람들이 있겠죠. 혹은 드러나지 않게 이 원재료의 함량을 속인다든지, 혹은 식재료를 나쁜 것으로 쓴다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전에 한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하셨던 이야기 하나가 떠오르더라고요. 제가 한국에 살 때 김천이라는 곳에서 살았는데 이 고향에서 일어난 일이라 더욱 생생하게 좀 기억에 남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던 이 식당의 주인이 이 설렁탕집을 하셨는데 예수님께 대접해도 부끄러움이 없는 설렁탕을 끓이려고 나는 최선을 다한다. 그래서 최고의 재료만 쓴다는 것이죠. 뼈도 고기도 제일 비싸고 좋은 것으로 사는데, 그런데 어느 날 이 뼈를 끓여서 설렁탕을 준비하는데 이 뭐가 잘못됐는지 뽀얀 국물이 우러나오지 않고 누런 국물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급하게 거래처에 전화를 하자 뼈가 바뀐 것 같다, 죄송하다. 그러면서 뼈를 팔던 그 뼈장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장님, 오늘만 커피 프림을 타시죠. 낮은 품질의 뼈를 사다가 커피 프림을 타서 내놓으면 분간이 안 되고 오히려 색이 더 좋기도 하다. 그렇게 내놓는 설렁탕집도 꽤 있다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잘 믿던 이 집사님 부부는 끓이고 있던 설렁탕 국물을 죄다 내다 버리고 문을 닫습니다. 문 앞에 오늘은 설렁탕 재료가 좋지 않아 장사를 못합니다. 써붙입니다. 장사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하루 장사를 못하는 것이, 안 하는 것이 얼마나 용기가 필요한 일인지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이렇게 공평한 추, 정직한 자의 성실, 공의로운 재물이 처음에는 당장 손해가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결국은 자신과 주위의 사람들을 살려간다고 계속 강조합니다. 오늘 말씀 5절과 6절을 보시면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6절 보시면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뿐만이 아닙니다. 이 성실과 정직이 나중에는 자신뿐만이 아니라 마을과 도시까지 부흥케 할 것이다. 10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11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의인이 형통하는데 성읍이 즐거워할 일이 생긴다. 성읍은 정직한 자가 받는 축복 때문에 함께 진흥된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설렁탕 집에 똑같은 일이 생깁니다. 오늘은 설렁탕 재료가 좋지 않아 장사를 못합니다 라는 표지판을 본 사람들이 깜짝 놀라면서 하나같이 말합니다. 재료가 좋지 않다고 장사를 안 하는 집도 있구나. 여기가 진짜네. 그날 이후에 이 집은 소문을 들은 사람들로 문전성시를 이루고 나중에 분점까지 내게 됩니다. 물론 그 집사님께서 장사가 잘 될 것 바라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예수님께 드리는 심정으로 정성을 다하고 정직했을 뿐이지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을 더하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정직함으로 형통하고 그 형통을 또 주위 사람들이 즐거워해주고 이 내가 받은 복이 이웃에게 또 흘러가서 오늘 말씀 10절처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오늘 말씀 11절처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되고 내가 받은 복 때문에 이웃이 함께 누려 즐거워해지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곳곳에서 생겨나기를 이 아침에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까 드렸던 찬양 찬송가 438장, 통일찬송가 495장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높은 산을 가도 거친 들을 가도 초막을 가도 궁궐을 가도 내 주님 예수 모셨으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우리 이 찬양 부르면서 우리도 속이는 저울이 아니라 공평한 추로, 성실로, 정직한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원한다고 3절 찬양 같이 드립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우리 같이 이 소망으로 기도합니다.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성읍은 이 정직한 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려고 하는 그 자가 받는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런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 받기 위하여 정직한 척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따라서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 주께서 주시는 풍요의 복도 따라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간증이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 재물을 맡겨주시고 그 재물을 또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생겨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기 원한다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솔로몬은 공평한 추를 사용하라. 저울을 속이지 말라. 그러면 결국 망한다. 당장은 이익을 보는 것 같아도 결국은 망한다라고 하나님 나라의 이치를, 원리를 교훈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것이 우리가 말로는 쉬워도 실천하기 참으로 어려운 것을 우리가 여러 번 경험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를 정직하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를 의인처럼 행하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입술로 죄짓지 않도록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재물에 묶이지 않도록 하소서. 하나님, 초막이나 궁궐이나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하나님 계신 점을 알고 우리가 그 마음 따라서 걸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불의한 재물이 내 눈앞에 와도 취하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 불의한 유혹이 우리 눈앞에 와서 우리를 흔들어도 하나님 붙잡고 이겨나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직 용기가 단단해지지 않은 그때에 하나님 말씀이 더욱 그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 세상의 재물 때문에 마음을 온전히 다 뺏겨버려서 하나님 돈 때문에 살아가는 인생으로 나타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귀하게 여기고 성령 하나님에 더 붙잡혀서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넓고 큰 복을 사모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도우셔서 하나님, 우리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복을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네가 들어가도 아버지 하나님 너 때문에 다 복을 받고 너 때문에 평안을 누린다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청년들 청소년들 붙잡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